사무엘상 18장 10절에서 16절 말씀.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악을 선으로 바꾸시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듣고 경험케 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삶의 모든 고통과 모든 아픔을 선으로 바꾸시고 또 그 선으로 바꾸심을 통해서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보고 듣고 경험케 하시는 우리 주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악을 선으로 바꾸사, 악을 선으로 바꾸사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아마 말씀 제목만 보시고서는 요셉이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가고 팔려간 보디발 집에서 억울한 일을 경험하여서 감옥에 들어가고, 그러나 종국적으로는 총리가 되어서 기근을 만나 도와달라고 찾아온 형들에게 아버지의 야곱이 죽고 난 다음에 형들이 두려워서 겁나서 요셉을 찾아왔을 때 형들에게 요셉이 한 말이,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악을 선으로 바꾸신 사건은 비단 요셉의 사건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의 사울과 다윗의 사건에서도, 그리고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든 삶에서 동일하게 역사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주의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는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온전히 고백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사. 먼저 오늘 본문 중에요, 우리 10절 말씀이에요. 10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아멘. 또다시 악령이 사울을 힘있게 내려쳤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지난주 나누었던 16장 말씀에서 이미 나누었기에 이 부분은 깊이 있게 나누지 않고, 먼저 오늘 말씀은 왜 이때에 사울에게 악령이 또다시 사울을 괴롭히게 되었는가, 왜 이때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삶으로 묵상하고 있어서 10절 말씀의 시작이 그 이튿날이라고 하는 그 바로 앞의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주목하기가 참 어려운데, 사실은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이나 생명의 삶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제 말씀, 그러니까 바로 앞에 그 18장 8절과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사람들이 외치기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노래하는 그 소리를 듣고 그 사울의 마음이 불쾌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게 되는데, 다윗을 주목하게 된 바로 그 다음 날 악령이 사울을 괴롭히게 되었다라고 말하지요. 이 부분에서 잠시 우리가 말씀을 오해할 수 있기에 이 부분을 잠깐 묵상해보고 싶습니다. 이 부분을 오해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마치 사울에게 악령을 부으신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울에게 그 부어진 악령으로 인해서 다윗을 공격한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사울의 삶에 악령이 역사하게 된 것은요, 사울이 하나님을 떠난 현상이며 사울이 하나님을 떠난 결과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악령을 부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되는 그 사울의 시선이 시기와 질투와 죄악이 가득한 시선이 되어서 다윗에게 고종된 결과가 그의 삶에 악령의 삶으로, 악령의 역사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의 모습으로 이 모습을 좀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요, 선악과를 먹으라고 유혹하라고 뱀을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이 사단과 어둠을 통해 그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지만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아담과 하와를 죄에 빠뜨리기 위하여 사단을 시켜서 뱀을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게 고정되어 있어야 될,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이 고정되어 있어야 될 아담과 하와의 영적 시선, 육적 시선이 오늘 말씀에서 사울의 시선이 다윗에게 옮겨진 것과 같이 그들의 시선이 사단으로 옮겨지면서 죄의 자리가, 악령이 역사하는 자리가 시작된 겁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된 거지요. 여기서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지대는요, 중간지대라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지대에 서 있고 중간지대에 서 있어서 이쪽으로 가면 하나님의 쪽, 저쪽으로 가면 사단의 쪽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바로 어둠의 쪽에 가 있게 되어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순간 절대로 우리 안에 어둠은, 악은 들어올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안에 어떤 어둠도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어둠과 싸우거나 어둠을 몰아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빛 가운데 들어가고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악을 선으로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악이었던 우리가 선으로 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떠나서 어둠의 악이 거하고 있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선 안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계속 악을 거했고 계속 악에 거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오늘 본문의 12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죠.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말씀에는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된 이유를 증거하고 있는데, 다윗의 힘이나 다윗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혹은 백성들이 다윗을 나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 다윗에게 함께 하셨기 때문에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시요. 사울이 두려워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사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떠나서 사울과 함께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게 되었을까요? 앞부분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또 다윗이 아니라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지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는 제사장만이 제사할 수 있는데 그 자리에서 사울이 스스로 제사장이 되어서 예배하고 죄를 짓게 되었지요. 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는 아무것도 취하지 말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 전쟁을 통해서 가장 좋은 곳을 사울이 가져와서 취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분명히 사울에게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대신하여서 다른 사람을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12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나에게서 떠나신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나를 떠나 다윗에게 임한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럼 사울은 분명하게 알 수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내리시고 왕에서 내리시고 나 다음에 누구를 왕을 세우실지, 그리고 내 다음에 누가 왕이 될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울은 더 명확하게 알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사울은 점점 더 점점 더 다윗을 두려워하게 된 것이고, 그러니 사울은 점점 더 점점 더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 삶의 모든 것을 걸고 쫓아다닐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그런데 만약 이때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사울이 내가 악이었음을 인정하고 스스로 내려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내가 왕이긴 하지만 사실 이런 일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에게서 떠난 것을 나를 보았고 그리고 너에게 임한 것을 보았다. 그러니 너가 분명히 나 다음에 왕이 될 것이다. 이제 내가 내려오고 너가 왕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사실 사울이 왕이 된 것도요, 사울이 잘나서 왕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이 어떤 자격이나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 은혜로 왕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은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어차피 내 능력으로 이룬 것도 아닌데, 어차피 내가 자격이 되어서 된 것도 아닌데 자기 스스로 멈추고 돌아설 수 있었다면 오히려 그때부터 주의 은혜가 시작되었을 터인데, 사울은 오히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알고 보았던 그때부터 오히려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다니게 되었습니다. 내 왕자리, 나의 그 왕자리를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헤롯 왕에게 목자들이 찾아와서 왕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헤롯이 한 결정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왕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2살 이하의 모든 아이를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 잔인한 짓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왕의 자리는, 내 왕의 자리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헤롯 왕만 그랬던 것이 아니시죠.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와 그 가야바의 사위들, 그 사람들은 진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자기의 자리를 위협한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 그 사울 왕을 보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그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대제사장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고 2살 이하의 아이를 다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것들이 무슨 벌을 받으려고 이런 짓을 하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우리의 삶은 어떤지 돌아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지 돌아보고 싶습니다. 혹 우리의 삶의 왕으로 오신 그분을, 우리의 삶의 대제사장으로 오신 그분을 내가 왕이니까, 내가 주인이니까 그 자리에 줄 수 없다며 거부하고 외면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헤롯 왕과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려고 했었던 대제사장 가야바와 같은 짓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아닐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한다면 악을 선으로 바꾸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거부하고 악을 고집하고 여전히 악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이며, 우리 삶의 모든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 악인 나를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의 반응은 철저하게 순종이며 철저하게 온전한 맡김이어야 됩니다. 축복하기는 또 도전하기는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그런 영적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을 돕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안 도우셨을까요? 그런 일들을 당하고 있는데 지금 다윗은 사울에게 이용당할 대로 이용당하고 있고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안 도우셨을까요? 과연 하나님이 돕지 않고 계신 걸까요? 우리 본문 하나만 더 볼게요. 16절 말씀이에요. 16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지요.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한 번만 더 읽어드려 볼게요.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윗이 자기들 앞에서 출입하게 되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지요. 왜 다윗이요, 그 백성들 앞에 온 저녁을 출입하게 되었습니까? 왜 왔다 갔다 한 거지요? 좀 전에 읽었던 13절 말씀 표현 그대로 보면 사울이 다윗을 자기 곁에 두고 떠나가지 못하게 하고 난 다음에 백성들 앞에 출입하게 만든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망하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왕궁에서 쫓아내었는데 오히려 그러면서 백성이 있는 현장으로 그 다윗을 쫓아버린 건데 오히려 그로 인해서 다윗은 백성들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향한 사울의 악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악에 빠진, 악에 넘어진 이스라엘을 선으로 바꾸어 주셨고 종국적으로는 그 하나님의 선을 완성해 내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우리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선을 거부하는 그 악을 붙들고 있는 우리를, 끊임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악이 선으로 바꾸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선으로 살아가는 자, 돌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해 주의 선하심이 우리를 덮고 있는 악과 우리를 막고 있는 모든 악이 깨트려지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삶에 있었던 모든 악들이 주의 선하심으로 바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주께서 허락하여 주신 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악을 붙들고 우리의 악으로 반응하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셔서 주의 선하심의 놀라운 풍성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선하심의 역사를 통하여 주의 놀라운 사건이 우리 가운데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악으로 선으로 바꾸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악을 고집하며 악 가운데 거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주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시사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김으로 오늘 이제 우리의 삶이 더 선으로 변화가며 선의 은혜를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함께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